여기다 이제 테슬라 카페라고 명명을 했어요. 여기다 보이시죠? 여기 테슬라 카페, 여기 요거 제가 이렇게 딱 움직이면 자리가 이렇게 카페 모드로 딱 이렇게 잡아줍니다. 이게 세팅한 다음에 저 배어있는 폴딩, 폴딩을 가지고 한번 세팅 한번 해볼게요. 진짜 묵직해요. 근데 이거 여성들이 갖고 다니기에는 약간 무거움이 살짝 있는 것 같고, 남자들은 약간 뭐 묵직할 정도다 라고 되게 견고하게 너무 잘 만들었어요. 여기 이렇게 보이시죠? 폴딩 테이블을 필 때 사람들마다 사이즈가 이렇게 몸 체격이 다르잖아요. 그런데 보통 여기 보면 설계가 잘 되어 있는 것 같아요. 여기다 보시면 여기 홈, 여기, 여기 보이시죠? 홈? 이렇게 홈 들어간데 여기에 딱 맞게 이 팔걸이 여기 맞게 이렇게 하라고 딱 매칭이 되어 있어요. 이런 식으로 굉장히 안정감 있죠. 그리고 여기 되게 무슨 되게 단, 단단해요. 이게 너무 단단합니다. 여기 이렇게 단단하고, 오, 여기 뭐 여기 노트북이 십칠 인치거든요. 이거 오, 나쁘지 않습니다. 공간이 좀 되게 안정감 있는 것 같아요. 음, 텀블러 하나씩 이렇게 놓고, 이게 뭐 놓는 거지? 차 안에서도 이렇게 업무를 볼 수 있으니까 되게 편한 것 같긴 한 것 같아요. 저도 인터넷에 구매를 했지만 어, 썩 괜찮아요. 가격은 좀 나갑니다, 여러분. 이렇게 업무 작업을 하시면 돼요. 되게 쉽죠? 안정감 있어요. 일단 자리에 이 폴딩 테이블하고 의자하고 내 체형하고 맞게 세팅을 하셔가지고 이렇게 업무를 처리할 수 있도록 공간을 만들어 주시면 되는데요. 어, 저는 되게 좋은 것 같아요. 그리고 저하고 딱 눈높이도 맞고, 어, 이거 되게 설계를 잘 하신 것 같은데요. 이 제품을 하나 샀거든요. 요거 쓰시는 겁니다. 이런 식으로. 그래서 여기 유에스비가 하나 있고, 유에스비가 하나 있고, 여기에 C타입에 여기 하나 있고, 여기에는 C가 양쪽으로 쓸 수 있게 이런 식으로 이렇게 쓰면 되는데, 이제 여기 보시다시피 이거 케이블, 피디 케이블 요거를 이제 충전을 노트북에 연결을 하고, 여기 보면 이 틈새 있잖아요. 이 틈새, 이 틈새로 이렇게 빠지면 생각외로 이렇게 잘 안 걸려요. 살짝 눕히기만 하지 이게 뭐 진 눌리거나 찝히거나 그러지 않더라고요. 이렇게 뭐 찌그러지거나 그런 게 아니에요. 살짝 이렇게. 그래서 이 줄을 빼가지고 이렇게 C타입에 그냥 여기다가 이제 연결을 해서 충전되는 거 보이시죠? 여기 정격은 사십오 와트인가 충전이 된다고 하는데, 이 C타입으로 그냥 연결을 하게 되면 한 삼십 와트? 조금 느려요. 하지만 이렇게 휴대로 이렇게 할 수 있다라는 거. 그리고 만약에 핸드폰, 핸드폰이야 뭐 저기다가 충전해도 상관없지만 고속으로 충전하는 거 여기다 꽂아가지고 여기다가 충전해도 상관없어요. 그러면 더 빠르게 고속, 고속으로 충전을 하겠죠. 하지만 여기는 노트북으로 연결을 하거나 기타 기기들을, 주변 기기들을 이렇게 연결하셔가지고 쓰시면 됩니다. 주차를 해놓고 가볍게 이렇게 노트북을 키거나 뭐 핸드폰 관련된 거나 아니면은 휴식을 취한다거나 나름대로 뭐, 뭐 영화를 봐도 돼요. 그래서 뭐 먹을 거 먹으면서 이렇게 영화를 봐도 되고, 기타 등등 이 폴딩 테이블이 되게 유용하게 쓸 수 있는 거라는 거 되게 아이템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. 이북을 뭐 아이패드든 핸드폰이든 노트북이든 간에 언제든지 꺼내볼 수 있으니까 책을 쉽게 찾아볼 수도 있고, 그리고 여기서 가볍게 이런 식으로 책을 놓고 어, 봐도 될 것 같아요. 이런 식으로. 응? 아, 좀 높으면 좋겠다. 얘는 좀 이렇게 보기에는 이렇게 봐도 상관은 없는데, 그리고 의자를 약간 앞으로 좀 당겨야겠죠, 이렇게? 이런 식으로. 근데 약간 이런 식으로, 이런 식으로 봐야 돼서, 이렇게 보려면 아마도 여기에 이제 휴대용 뭐 거치대 같은 거 이렇게 볼 수 있게, 이런 식으로 볼 수 있게 한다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. 사실 아쉬운 거는 가격인 것 같아요. 가격이 이게 좀 한 칠만 원대거든요. 가격만 조금, 가격이 좀 부담될 뿐이지 사실은 되게 유용하게 쓸 수 있는 어, 아이템인 것 같습니다. 여기에 뭐 이런 텀블러를 놓고 이렇게 놓고, 여기 뭐 간식 같은 거 놓고 영화를 본다거나 넷플릭스를 본다거나 뭐 유튜브를 본다거나, 외근하시는 분들이나 출장이 마-, 잦은 분들은 이런 거 하나쯤은 있으면 되게 편안하게 사용할 수 있다라는 거. 아, 진짜 견고하게 잘 만들었다. 그리고 팔방미인, 언제 어디든지 이거를 편안하게 다 쓸 수 있다. 이거 없이 만약에 이거 없이 그냥 여기 놓고 할 수야 있겠죠. 이런 식으로 뭔가 할 수야 있는데 뭔가 집중력이 떨어지는 것 같아요. 이 무릎에 이렇게 놓고 뭘 한다는 것도 특이라고 가정을 하고 뭘 보는데도 이게 들고 가야 되잖아요. 근데 여기 뭔가 받침대가 있었으면 좋겠다. 일 킬로그램 될 것 같은데 가방에는 진짜 큰 가방 아니면 안 들어갈 것 같고, 테슬라 안에서 이거를 휴대하기도 마땅한 곳이 있을까라고 저는 아, 들어가는데 의자 왔다 갔다 하면 뭔가 딱 걸릴 것 같아요. 이 제품 강력하게 추천드리고요. 차 안에서 업무를 보시거나 취미생활을 즐기실 거라면 아무튼 강추드리고요. 다음에도 더 나은 용품이나 아이템으로 어, 다시 찾아뵙겠습니다. 안녕.